一点是。
한당대 공손찬? 갑자기 웬 1, 2토? 무려 조금 높은데. 지난번에 한번 살려줬는데 또 잡히면은 살려야 되나 죽여야 되나 고민이네. 아유, 상대가 안 되는데? 도망치네요. 야, 씨. 바로 도망치네요. 와, 질 뻔했네, 진짜. 와. 한 명한테 두 명이 당할 뻔했어요.
摸过来。
와, 대박이네, 이거.
换我上阵了。
야, 일단 뒤로 빠져라.
是众人撤退。
야, 저기 많은데, 저기? 오, 저 앞에 적 많아요? 우와, 씨, 이거 방덕도 왔어. 딴 거는 모르는데 방덕이 오는 거는 좀 위험한데? 자, 빨리 남피 점령해야 되는데, 이거, 빨리 이거.
您叫我吗？送信是送信。
자, 제갈량이 막타로 남피 공략했습니다. 저러다 마초를 뺏어오면 참 좋을 텐데 뺏어오지는 못하고. 자, 이런 경우는 개 다음에 개를 치고 그 다음에 진양을 쳐야겠네요.
是，好机会，瞄准一点。
업에서 바로 가면 되겠다. 그죠?
你叫我吗？
끝!
近距攻击。
자, 드디어 개 공략했습니다. 아, 고생했다. 진짜 힘들었다. 아싸, 좋은 잡았다. 난사! 자, 난사로 좀 많이 좀 줄여야 될 것 같아요, 지금.
您叫我吗？
장익이.
悉听遵命。
是。
난사.
不准松手。
자, 세 부대.
是。
일단 난사로 많이 좀 이득을 좀 봐야 돼, 지금. 병력.
进行灭火动作。
换我上阵了，明日决胜负。
听候差遣。别着急。
换我上阵了，只剩一点了。
工程开始。
换我上阵了。
听候差遣。进行突刺。
换我上阵了。
와, 정말 잔뜩 옵니다, 진짜 여기.
悉听遵命。是。拿出精神。悉听遵命。加油！换我上阵了，我找起来。是。等候多时。
敢问任务。别射偏了，您叫我吗？
换我上阵了。放箭！
자, 얘 또 왔네, 또 장수. 일단 뭐, 그래, 충분히 그래도 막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. 와, 병영이 저 뒤에 있네.
您叫我吗？放心。
什么事？太急了！方剑，方剑！
是。
换我上阵了！明日决胜负，等候多时。杀呀！
是。好机会，放心。
일단 병력을 조금 더 데리고 오면 좋을 것 같기도 한데. 자, 보자. 창병이 충분히 있나? 좀 모자랄 수도 있겠다.
随我来，悉听遵命。拉满弦。
您叫我吗？
일단 병영을 접수를 해야 돼, 저거.
瞄准一点。
别是白了。您叫我吗？
저 병영을 깨냐 못 깨냐.
瞄准一点。您叫我吗？
换我上阵了。
보영님 어서오세요.
别慢吞吞的。敢问任务。等候多时，我这长。
换我上阵了。
只剩一点了。
我上阵了。
放箭！
悉听遵命。
敢问任务，射偏了。是。放箭。敢问任务，招。什么事？太急了。
자, 드디어 진영 공략 성공. 와, 정말 치열했네요 진짜. 저게 생각보다 저게 잘 안 깨져요, 약할 때는.
悉听遵命。令日决胜负。
敢问迅速撤退。
일단 거케가 먼저 왔어요.
保持进军速度。敢问在下禀交给我了。
等候多时，悉听遵命，
交给在下。
悉听遵命。换我上阵了。令日决胜负，令日决胜负。
是。放箭。